뛰어올라 날려 언제나 우린 닌자 닌자 닌자고 come on, come on, 승리의 마음에 뛰어올라 달려
닌자고 지난 이야기.
잔이잖아.
여기엔 잔영이 살아있대.
뭐?
너희들은 특별히 마스터 첸이 주최하는 초능력 무술대회에 초대됐다.
왜 우리 같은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려주지 않으셨어요?
여기가 바로 첸의 섬이지요.
제삼십육 화 수상한 무술대회.
저길 좀 봐. 엄청난데?
야, 나도 좀 보자.
아, 밀지 마!
첸의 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초능력 무술 대회는 용기 있는 자들을 언제나 기다리고 있지요. 마스터 첸께서 특별히 반가워하실 분도 있고요. 그렇죠. 가마돈 선생.
내가 더 반갑네, 클라우즈.
어련하시겠어요.
마스터 첸이랑 껄끄러운 사이였나 봐요.
그러게요. 근데 왜 이 섬은 지도에선 한 번도 못 봤죠?
제일 궁금한 건 이거예요. 도대체 왜 닌자고 최고의 맛집 사장님이 이런 비밀 무술 대회를 여는 거죠?
마스터 첸은 내 친구였다. 지금은 배신자지만 뱀부족과 전쟁을 할 당시 첸은 우리를 버리고 사악한 뱀의 무리들과 손을 잡았지.
아빠랑 삼촌이 한편이었던 전쟁에서 마스터 첸이 적이었다고요?
첸은 속임수로 원소 마스터들의 사이를 갈라놓았어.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가 이겼지. 결국 첸은 우리에게 항복했고 이 섬에 영원히 갇히게 됐다. 그런데 이런 범죄의 제국을 만들 줄은 꿈에도 몰랐어.
우리도 갈라놓지 못할 거예요. 우린 한 팀이니까.
아, 숙녀분 먼저. 언젠간 저 얼음 공주를 녹여버려야지. 두고 보라고.
섬이 너무 커서 잔을 찾기 어렵겠어. 꼼꼼히 잘 살피자.
국수를 팔아서 이런 건물을 지었다고? 하! 엄청 으리으리하구만.
첸은 왕이 되고 싶어 했다. 그리고 여기선 이미 왕이지. 이 섬을 들어오고 나가려면 첸의 허락이 있어야 돼. 그건 너희들도 마찬가지다.
이런 곳이 있다는 건 왜 숨기셨죠? 게다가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첸은 우리를 배신하기 전까진 내 무술 선생이었다.
아빠가 남한테 배웠다고요?
네 나이였을 때 난 어둠의 무술을 배우고 싶어 했단다. 첸은 나에게 무조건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지. 하지만 난 네 덕에 그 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아, 어둠의 무술은 유머 감각을 없애는 부작용이라도 있어요. 좀 웃으세요. 비밀 결투장이라고요. 신날 것 같지 않아요?
모두 기립! 마스터 체인이십니다.
모두들 초능력 무술대회 잘 오셨어. 자, 지금부터 세상과 작별하시오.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니까. <laughs>
아, 내가 깜빡한 게 있다. 쟤는 좀 썰렁해.
오늘처럼 이렇게 많은 초능력 무술가들이 한자리에 모인 건 처음인 것 같군. 불의 마스터도 있고, 클게다, 그림자, 속도, 심지어 예언에 등장한 그린 닌자까지. 거기다 옛날 내 제자도 돌아왔구만. 저 앞에 보이는 문양은 아나콘드라이 부족의 것이요. 그들은 아주 포악한 뱀의 전사들로 한때 이 섬에 살았다오. 그들의 신조는 최후의 승자만 살아남는 것이지.
잘 됐어. 우린 조가 다 다른데? 한동안 서로 싸울 일은 없겠어.
그 전에 잔영을 찾아야 돼.
또 하나, 저건 옥의 검이요. 여기선 생명의 상징이지. 저걸 손에 넣은 자는 통과. 상대한테 저 검을 뺏기면 실격. 규칙은 간단하오. 시합의 내용은 매번 달라지고 같은 상대와 두 번 싸울 일은 없어. 그러니 자신의 힘을 잘 활용해 보시오. 안 그러면 탈락.
음, 갈로프가 이기면 뭘 얻나?
시합에서 이기면 섬에 남는 거지. 최후의 승자가 되면 상상을 초월하는 부를 얻게 될 것이요. 물론 마스터 첸의 국수는 평생 공짜고. 하지만 공짜 국수 때문에 여기 온 건 아니겠지. 어차피 다들 목표는 닌자고에서 제일 가는 최고의 파이터가 되는 거 아니겠소? <laughs>
만약에 지면 어떻게 되나?
진다고? 벌써부터 질까봐 걱정돼. 자, 모두들 지금부터 즐거운 시간 되시길. 여기 생각보다 엄청 좋아. <laughs> 난 마음에 쏙 들거든.
자, 지금부터 각자의 방으로 안내해드리지요.
아, 쟤들은 또 뭐야? 얼굴은 허옇게 질려서.
가부키 분장을 한 거야. 일본 전통극 배우들이지.
어쨌든 간에 내 스타일은 아니다. 화장이 너무 진해.
항상 긴장하고 있거라. 한눈 팔면 안 돼.
네? 뭐라고 하셨죠?
글쎄, 간장이 어쩌고 뭐 그러시는 것 같던데.
불의 방입니다, 카이 마스터.
완전 대박인데? 아, 끝내준다! 우와, 완전 멋지게 나왔네? 여기 생각보다 괜찮은걸? 어? 아, 이렇게 또 만나게 되네? 난 카이야, 불의 마스터지.
스카일라야, 내 기술은 알면 많이 다칠 텐데.
어? 우와!
이 방에 있는 모든 기계는 마스터가 가진 전기 신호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예, 왜 하필 돌침대야, 참나. 어? 국수집 인기 메뉴잖아. 매운 채소 볶음밥에 오징어 콩국수, 새콤달콤 우동. <laughs> 어, 케이크까지? <laughs> 신난다!
그래, 뭐 괜찮네. <laughs> 걱정 마, 잔영. 우리가 꼭 찾을게.
<laughs> 이거 어쩌죠? 선생은 마스터 첸의 정식 초대를 받은 게 아니라서 방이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괜찮네. 그럼 여기 있지 뭐. 난 우리 애들만 지키면 되니까. 흑마술을 쓰기만 해봐. 가만두지 않겠어.
내가 뭐하러 닌자들을 직접 해치겠어요.
친애하는 선수 여러분, 이 섬에는 선수들을 위한 옥의 검이 여기저기 숨겨져 있어. 근데 딱 하나가 모자라지. 만약 검을 찾지 못하고 경기장으로 돌아오는 자는 그대로 탈락. 그럼 무술대회가 시작되는 시간은 지금이요.
지금?
으아, 이 방엔 신선한 공기가 좀 부족하구만. 번개야, 자연의 맛을 느껴봐라. 으아!
최고의 실력자가 이기길 바라겠어. <laughs>
저거
옥의 검인데?
안 돼!
네. 어?
저건 내 거 같은데?
이봐!
멈춰!
너나 멈춰!
아, 도와줘! 너무 순진한 거 아니야?
음, 칼로 부딪혀질 거다.
아, 배가 너무 불러서 못 움직이겠어. 아, 아 저기 있다.
예, 꼬물거리면 못 찾아.
이게?
무섭냐고? 천만에! 내 사전에는 무서움이란 단어는 없다.
프리츠 도니건이다.
하하! 이 방 진짜 마음에 들어!
뭐예요?
서둘러라! 로이드, 탈락하면 안 돼!
이건 내 거야! 아, 더부룩해. 아, 야, 거기서! 거미 막 움직이네? 아! <laughs> 닌자고! 아, 어,
어, 안 되겠어. 통할 것 같아.
야, 그거 내가 찾은 거야! 어? 좋았어. <laughs>
아직 옥의 검 두 개가 모자라는군요.
잠깐! 여기 하나 있어요!
콜!
어?
성공했네!
카이는?
이제 남은 옥의 검은 하나뿐이군. 빨리 가져와!
Ninja, come on, come on, 승리의 닌자, 닌자, come on, come on, come on, 승리의 뛰어올라 달려 페어리키.